리뷰계의 오뚜기 3분 리뷰의 갓대희입니다. 오늘은 이츠라이프 문간디 대표를 모셔서 스노클링 마스크에 대하여 질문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게 스노클링 마스크인가요?
네, 이게 스노클링 마스크입니다.
설명 좀 해보시겠어요?
아, 설명이요? 기존의 스노클링이랑 조금 다르게 요거는 이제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저기요?
예, 말씀하세요.
일체형 제품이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전면에 이제 김서림 방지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어가지고, 네,
김서림 방지요? 그게 뭔데요?
김서림 방지. 아, 네. 기존의 스노클링 같은 경우는 내쉬는 숨을 따로 배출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안경 쪽에 김이 서리게끔 되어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 뒤쪽 보시면은 배출구가 있어서 이쪽으로 이제 내쉬는 숨까지 모두, 네.
사용 조건에는 온도가 40도 이상일 때 김이 조금 서릴 수 있다는데 아프리카 대륙에서만 사용 안 하면 김 서릴 일은 없는 건가요?
네네. 아프리카요?
예.
아, 아프리카를 왜?
저희 동네 목욕탕 열탕이 한 40도가 안 되는데 거기서도 김이 안 서리는 건가요?
네. 네? 목욕탕에서는 <laughs> 사용하시면 안 되지 않을까요?
왜요?
예, 그냥 그럴 것 같아서요.
김이 서리면 일단 반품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네.
사이즈는 몇 가지인가요?
사이즈는 현재 미디움하고 라지 이제 두 가지고요. 추가로 이제 키즈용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예정 언제쯤이요?
예. 아마 올해 이제 2019년 여름 전에는 출시가 될 예정이에요.
대가리 크면 못 쓰나요? 침을 뱉고.
아, 네. 죄송합니다. 머리가 크셔도 어느 정도의 이제 유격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실 수는 있으세요.
예. 써보셨어요?
저요?
예.
네, 써봤어요.
존나 크네.
네?
아니.
뭐라고요?
혼잣말.
욕하신 거 아니죠?
<laughs> 예. 고프로를 달 수 있다던데
네, 고프로를 이쪽 부분에 이제 달 수 있게 돼 있습니다.
한번 5초 안에 달아보시겠어요? 카운트 잴게요.
네, 아, 잠시만요. 5초, 감사합니다.
끝났어. <laughs> 예.
아, 예. 끝났네요.
예.
아, 끝이에요?
예.
아, 고프로 연결 안 되는 걸로 끝나는 건가요?
사진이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하면 되죠 뭐.
사진. 네.
<laughs> 개새끼야.
뭐라고요?
아니, 아니.
호흡하는데 불편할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아, 이제 실제로 착용하시면 그 숨을 내쉬는 곳이랑, 그러니까 내쉬는 숨 그리고 마시는 숨, 그 이동하는 경로가 다르게 돼 있기 때문에 뭐 호흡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으세요.
들숨 날숨?
네.
공기 반 소리 반?
네.
스노클링계의 박진영.
JYP?
예.
아, 예.
그러면은 들숨 날숨으로 김건모 모창 한번 부탁드릴게요.
지금요?
예. 개인기 준비 안 하셨나요?
네.
아, 뭘 준비한 거지?
죄송합니다.
이 부분을 뭐라고 하죠?
네, 이 부분은 스트랩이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설명을 좀 드릴까요?
예, 뭐.
예, 실제로 이제 풀 페이스, 이츠라이프 풀 페이스 스노클링 마스크를 착용을 하시고, 정확하게 이제 타이트하게 밀착이 안 되시면 요 밴드를 이제 좀 세게 조여 주시면, 양쪽으로 잡고 이렇게 세게 조여 주시면 딱 맞게끔 빈틈 없게끔 이제 맞게 도와주는, 예, 스트랩 밴드입니다.
아, 조여준다?
예, 조여주는 거죠. 예.
괄약근 운동 하시나요?
괄약근 운동이요?
예.
괄약근 운동이 왜?
이거 한번 끼시고 뒷모습 한번 보고 싶은데 한번 써보시겠어요?
아, 이거 착용을 한번 해볼까요?
예.
네, 잠시만요. 이렇게.
뒷모습을 뒤에 이제 어느 밴딩 처리가 어떻게 되는지 뒤로 한 번만 돌아주시겠어요?
네, 이게 근데 지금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라서.
네, 지금까지 이츠라이프 문간디 대표는 난 가끔 괄약근 운동을 한다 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네?
리뷰계의 오뚜기 3분 리뷰 갓대희였습니다.
네, 개새끼야!
안녕히 계십시오.
끝났나요? 끝이에요?